안녕하세요. 사자들의 저주입니다. 보스를 해치고 영합을 유물 얻었습니다. 물고기 슈트 많이 챙겼다. 물고기 슈트와 백 개 넘게 했으니까 뭐 중간에 당할 리는 없겠군. 이봐, 뭐야? 유령은 어디 갔어? 왜 유령은 어디 간 거야? 유령은 대체 어디 간 거지? 잠깐. 타임머신? 타임머신 삼 편 이야기인데? 그럼 사 편에, 그럼 이 저주받은 저택에 나온 유령은 타임머신 때문에 저주받았던 거야? 아우, 묘제는 가려면은 이런 벌, 이런 파란 벌레들 빨리 잡아서 정말 성가시지. 내 유물, 내 보물, 내 보물, 내 보물, 어디 있니 내 보물아. 저 도깨비 유물 대체 뭐지? 저 몬스터들 이제 되는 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. 아니야, 저 진짜 저 판부터 봐- 봐볼까? 좋아, 파란 도깨비불. 넌 나한테 끝장낼 것이다. 계단이 열렸는데? 뭐지? 뚝? 오, 이렇게 가면 됐고. 혹시 말뚝이 중간에 수사를 하지 않겠지? 아, 유물 사... 뭐야, 유령이잖아? 성이라고? 자, 자, 타임머신으로 삼 편 얘기인데? 그러니까, 그래, 과학자가 삼 편에 타임머신을 만들었고, 그 과학자가 죽고 나서도 가족을 다시 되살리기 위해서, 그러니까 내 유물을 가져간 게, 진짜 분명 숲속에 뭐가 있는데, 분명 숲속에 뭔가 있는데 갈 수가 없잖아. 분명 숲속에 뭔가 있는데 갈 수가 없어. 됐다. 보석 열다섯 개 얻었다. 그나저나 숨겨진 연구실은 어디 있는 걸까? 왼편에 있는 책장 움직이고 사무실로 들어가서 사무실 왼쪽에 책장이라. 내 유물, 내 유물. 타임머신 수리하고 오늘 준비가 끝났다. 전자로. 그러다 저택 밖에 그러다 저택 밖에 기... 뭐야, 기계지. 맙소사, 맙소사.